구글이 지켜보고 있습니다. 구글사는 그동안 안드로이드 휴대폰 사용자들의 위치 정보를 수집해왔다고 하는데요. 심지어 위치 추적 서비스가 불가능할 때도 말이죠. 잠깐만요. 저희들이 뭔가 잘못 들은 건 아닐테죠? 지난 1월 이후 모든 안드로이드 장치, 심지어 위치 서비스가 불가능한 장치들도 구글사의 이동 전화기지국 주소를 보냈다고 합니다. 휴대폰 데이터 혹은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한 장치들은 새로운 이동전화 기지국의 범위에 들 때마다 위치 정보를 전송한 것으로 보이는데요. 심카드는 없지만 와이파이 연결은 되어 있는 안드로이드 장치도 그 위치 정보를 구글사에 전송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사용자 위치 데이터를 근거로 전송기지 3개의 위치를 이용해 반경 약 0.4 킬로미터 내의 위치를 추적하는데요. 도시에 더 가깝다면 이용할 수 있는 전송기지 간의 거리는 더욱 가까워지죠. 구글사 대변인의 말에 따르면 위치 데이터는 사용되거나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지난 11월 말까지 이러한 관행을 단계적으로 멈춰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.